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닥터집의 결승 2국, 자, 최정 선수 대 김은지 선수가 만났습니다. 자, 1국에서는 김은지 선수의 승리로 바둑이 끝나고 말았는데요. 자, 이번 결승 2국, 만약에 최정 선수가 2대9을 지게 된다면 이번 닥터집의 우승은 김은지 선수가 차지하게 되겠죠. 역대 전적은 물론 최정 선수가 조금 앞서 나가고 있긴 하지만 최근 2025년도에 딱 두 판 뒀는데 그 두 판을 모두 김은지 선수가 승리를 거두었기 때문에 최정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2대9까지 만약에 지게 된다면 앞으로 최정 선수는 조금 김은지 선수를 이기기가 좀 어려워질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최정 선수 좀 더 버텨줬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닥터집의 결승 2구 최정 선수 대 김은지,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최정 선수고요. 백이 김은지 선수입니다. 자, 최정 선수 전매 특허 소목 포석 들고 나왔고요. 김은지 선수도 이에 맞대응하듯이 양화점 포석 들고 나옵니다. 그리고 최정 선수가 두 칸으로 이렇게 높게 붙여두니까 바로 걸쳐오고 있지 않습니까? 보통 이제 이러한 장면에서는 이런 식으로 붙여뻗기 정석 많이 쓰이곤 있죠. 하지만 여기서 최정 선수 보다 더 적극적으로 협공 들어갑니다. 자, 그러자 이제 김은지 선수가 이곳으로 날일자로 두어갔는데요. 자, 이곳으로 바로 건너 붙여갑니다. 상당히 초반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곳을 나와서 끊고요. 자, 이와 같이 바람개비 포석이 만들어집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는 와, 여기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두어갈 것인지 뭐 입구자로 두어갈 것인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입구자로 먼저 두어갔어요. 자, 이거 무슨 뜻이냐면 만약에 이와 같이 두어준다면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밭전자를 언제든지 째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한 번만 늦추면 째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입구자가 충분히 가능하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입구자를 방비하기 위해서 최정 선수 좀 더 타이트하게 밀어붙이기 시작하고요. 그러자 김은지 선수도 이곳으로 이렇게 두어가면서 좀 더 흑돌을 어렵게 만들어 갑니다. 그러자 최정 이제는 이곳으로 달려 들어갔는데, 자, 지금 여기서 야, 이곳을 먼저 두나요? 자, 그러자 이제 최정 선수도 바로 이곳을 두어갔는데요. 사실 최정 선수가 이런 데 하나 밀어둘 수도 있는데 이거 밀어두면 여기를 코 붙이는 수가 너무나도 아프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두어갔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아주 묘한 타이밍에 김은지 선수가 호구를 쳤습니다. 지금 이건 무슨 뜻이냐면 여기 단수 치면 바둑 끝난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왜 초반에 바둑이 끝나느냐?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잡으면 이와 같이 단수 쳐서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흑이 이곳을 나가게 되면 이와 같이 또 단수를 쳐요. 또 나가면 돌려칩니다. 자, 결국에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되는데, 자, 이와 같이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 흑돌이 모두 잡히고 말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지금 단수 치는 순간 바둑은 끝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장면에서 그냥 최정 선수 무난하게 지켜둡니다. 자, 그러자 이곳으로 떡하니 갖다 붙이기 시작하죠. 자, 이곳으로 갖다 붙였기 때문에 최정 선수도 일단은 여길 두어 가야 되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까지 두어 가는데 사실 이러한 장면에서는 약간 어렵습니다. 이곳을 먼저 이어갈 것인지 아니면 한 칸을 뛰면서 두어 갈 것인지 조금 더 고민이 되는 자리인데요. 일단은 먼저 단수를 칩니다. 최정 선수. 그리고 이곳으로 연결을 하니까 막아가요. 그 다음에 여길 찝어두니까 연결해 두었고요. 자, 지금 이곳까지 연결을 하니까 최정 선수 아낌없이 단수를 치고 있지 않습니까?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 단수 당했기 때문에 연결을 해야 되고, 여기서 이제 최정 선수가 둘 수 있는 방법이라고, 자, 이쪽으로 밀어붙이고 한 칸을 띄면 끼워 있고, 자, 이거 약점이 있으니까 지키면 이와 같이 지금 살아두는 이러한 전략으로 가게 되면 약간 김은지 선수가 살짝 앞서 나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만들어지는데, 여기서 와, 최정 선수 이곳까지 달려 들어갑니다. 자, 이거 무슨 뜻입니까? 그렇죠. 이거 받아주면, 자, 이와 같이 두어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백도 잘 둬야 돼요. 그냥 이거 거침없이 이런 데 두어가면, 물론 이곳을 찔러만 준다면 이와 같이 두어서 이렇게 뭐 잡아두면 요거 이제 끊어두는 역할이 있으니까 충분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자, 지금 여기서는 그냥 나가는 수가 가장 좋은 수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역시 김은지 선수 그곳으로 나갔어요. 최정 선수 한 번 더 덮어 씌우고요. 자, 김은지 선수 너무나도 수순 정확하게 두어가고 있는데, 자, 이곳을 끊어갔어요. 자, 지금 여기서 최정 선수가 이곳을 지켜두었는데요. 지금은 먼저 밀어붙여야죠. 그리고 여기를 두면 이와 같이 연결하면서 이 돌을 지금 싹싹하게 버려가는 이러한 전략을 짜는 것이 가장 최정 선수 입장에서 좋은 작전인데, 저 지금 실전은 여길 뒀거든요. 그러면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 여길 하나 단수치고 붙여가는 이와 같은 전략이 또 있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곳을 막으면 이건 단수 쳐서 촉촉수로 정말 흑돌이 알기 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수 쳤어야 되는데요. 최정 선수가 지금 실수를 범했는데 김은지 선수가 그걸 받아먹질 못하고 이것을 뻗어둡니다. 그러자 최정 선수 얼른 막아가죠. 이렇게 되어서는 바둑이 또다시 반집 승부로 좁혀지기 시작해요. 자, 이곳을 두어가니까 연결하고요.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이제 활로를 꽉꽉 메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까지 벌려두면서 지금 두 기사 반집 승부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을 만들어냈고요. 이야, 김은지 선수 이 장면에서 여기가 철벽인데도 불구하고 이거 뛰어 들어오지 않습니까? 자, 일단은 여기 선수 교환 하나 해두고 뛰어둡니다. 지금 여기서 김은지 선수는 이곳을 나갈 수밖에 없는데, 와, 이 코붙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최정 선수 지금 이 바둑은 정말 날이 서 있네요. 자, 이곳으로 두어 가니까 지금 이쪽으로 나가는 것은 약간 이곳이 언제든지 선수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게 꾹꾹 막아가면 이 백돌이 무거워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한 칸을 띄었는데요. 자, 지금은 사실 이곳을 나가고 이렇게 두어가는 이러한 전략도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최정 선수가 너무나도 바라는 그러한 흐름이 되니까 김은지 선수가 일단은 한 칸을 띄었는데, 자, 최정 선수 두텁게 막아둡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이렇게 덮어 씌워오니까 최정 선수는 갈라가기 시작하고요. 자, 이곳으로 두어갔는데요. 와, 최정 선수 밀어붙입니다. 그러자 김은지 선수가 이곳을 두어가니까 자연스럽게 백돌을 갈라가고 있는데 백이 지금 세 개로 쪼개져 있어요. 그리고 이곳을 나리자로 두어가니까 최정 선수 밀어붙입니다. 김은지 선수도 나갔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붙여가면서 좀 더 타이트하게 뒤쪽을 몰아붙이기 시작하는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두어가기 시작해요. 자, 이쪽을 지켰다는 건 이제 김은지 선수가 최정 선수에게 어느 쪽을 두어갈 것이냐 먼저 정하라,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자 김은지 선수가 이곳을 뛰니까 최정 선수가 들여다봅니다. 그리고 연결하니까 두텁게 막아갔어요. 자, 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 더 받아줘야 되고요. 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이렇게 띄워두는데 이게 블루 스팟짜리예요. 최정 선수 공격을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양쪽 돌 도망가면 그때 공격 들어가겠다라는 건데요. 와, 최정 선수 오늘 감각 정말 좋습니다. 흔들림이 없어요. 자, 이거 밀어붙이니까 무난하게 받아주고 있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띄워두었는데 최정 선수는 가만히 젖혀가면서 양쪽이 갈라져 있지 않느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김은지 선수 중앙으로 움직이기 시작했고요. 최정 선수가 이곳부터 두어가는 수도 블루 스팟짜리입니다. 정확해요. 뭔가 돌이 이렇게 덮어 씌우고 싶긴 한데 그럼 밀고 이런 식으로 띄워두게 되면 여기 흑돌도 약간 지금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백도 싸워볼만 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김은지 선수가 한 칸을 뛰니까 최정 선수가 이와 같이 두어가는 건 뭐냐면 우변 쪽을 지켜가면서 집을 확보한 채 공격을 가겠다라는 거예요. 두 한국 바둑 여자 레전드 바둑기사 최정 대 김은지 정말 멋진 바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까지도 반집 아주 팽팽합니다. 그리고 이거 날일자로 두어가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진짜 이런데 하나 딱 거쳐서 이렇게 막 끊어가고 싶은 마음도 간절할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이곳을 끊어가면 막 이런데 갖다 붙여서 축머리를 이용하면서 또 변화가 일어날 것 같은데 자, 이거는 최정 선수 스타일상 맞지 않아요. 아, 역시 최정 이런 식으로 두어가죠. 뭔가 이쪽 부분을 막아오면 이제는 이런 식으로 두어서 여기를 이렇게 갈라가면서 이 백돌이 떨어져 나갈 가능성이 생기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김은지 선수도 막고 싶지만 막을 수 없었어요. 자, 이곳을 두어가니까 갈라가기 시작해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까지 두어가기 시작하는데 최정 선수 아, 붙여놓는 수 정말 좋은 수법이에요. 그리고 와, 여길 두어간다고요? 인공지능은 이곳 두는 것보다는 차라리 뻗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이곳을 뻗게 되면 만약에 백이 이와 같이 지키게 되면 지금 이쪽을 지키고 자, 이곳으로 이렇게 한 칸을 뛰게 된다면 지금은 여길 하나 갖다 붙이는 수가 있어요. 젖히면 끊어가는 게 아니라 껐습니다. 그리고 이으면 이렇게 끼워서 요 백돌이 걸리죠. 자, 그렇다고 이쪽으로 젖히는 건 역시나 이곳을 뻗고 이렇게 젖혀가는 순간 백돌이 걸려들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을 뻗는 수도 충분히 한 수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최정 선수는 먼저 갖다 붙였습니다. 자, 그리고 김은지 선수가 젖혀오니까 막 끊어가고요. 자, 지금 여기서 또다시 한바탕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초반에 최정 선수는 이곳 사석작전을 펼치면서 정말 충격적인 그러한 바둑을 보여주었고요. 김은지 선수는 반면에 지금 전투 바둑으로 최정 선수를 정말 거세게 몰아붙이고 있는데 바둑 팬들이 지금 이 장면에서 뜨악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정말 무서운 바둑을 두 기사가 두어두고 있어요. 자, 지금 여기서 이곳 단수 치는 거 안 돼요. 왜냐면 이곳을 이렇게 두고 이곳 절대 패감이 있기 때문에 이거 때려내면 이었을 때 나중에 이 돌이 아직 흑돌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 싸움은 최정 선수 입장에서 이기고 있는 입장에서 조금 떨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곳을 연결을 했고요. 자, 지금 이곳 하나 두어 가니까 지켜둡니다. 최정 선수는 자신의 약점을 지켜두면서 이 백돌을 몰아붙이겠다라는 건데 작전이 좋아요. 자, 지금 최정 선수의 펀치를 생각해서 김은지 선수는 살려두고 있고요.
자, 지금 이거 찔러 들어가고, 자, 결국 이와 같이 제자리 걸음하면서 살아가고 있긴 한데 아직도 못 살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아, 지금 이거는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니까 살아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한 칸을 뛰면서 머리를 내밀기 시작하는 김은지 선수, 임시 방편 때려놓고 살아두겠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최정 선수 여기서 고민이 돼요. 왜냐면 이곳을 한 방 때리고 싶기는 하거든요. 절대적으로 이곳을 때리고 싶은데, 자, 이곳을 때리게 되면 지금 이쪽 부분으로 두어오고, 자, 이와 같이 지금 두어갔을 때, 자, 요런 식으로 두어가게 되면 약간 여기가 이게 째는 게 좀 무섭고요. 자, 이렇게 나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렇다고 이쪽으로 두어가는 것도 이렇게 두어서 한 점 버리고 이렇게 싹싹하게 막아가면 여기 백돌이 살아가는 수가 흑도 재미가 없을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 자리는 너무나도 매력적인 자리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은 치받으면서 최정 선수 뭔가 백돌을 지금 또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을 지켜두니까 하나 들여다보고요. 자, 그리고 드디어 때려갑니다. 자, 지금 여기 때려갔어요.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일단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곳을 나가고 싶긴 한데 최정 선수를 상대하면 이런 데를 함부로 나갈 수가 없죠. 괜히 버텼다가 여기서 대마가 잡히면 정말 지금 다음 대국도 생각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 상대방의 기세를 좋아지게 만들 수가 없다, 이러한 생각이 깊을 것 같은데 일단은 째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지금 김은지 선수 여기서 온갖 시간을 다 쏟아 붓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한바탕 만들어내겠다 이런 뜻인데요. 아, 지금 김은지 선수가 늦췄어요. 아, 이곳을 늦추면 그렇죠, 찝는 수가 있고요. 자, 이곳으로 두어 가면 아, 점점 위험해집니다. 자, 이곳을 뛰어나가면서 기분 좋게 뚫고 나가고 있고요. 자, 이 백돌이 못 살아 있어요. 일단 이 백돌이 살아야지 이 흑돌을 압박할 수가 있을 텐데, 자, 일단 같이 뛰어나가죠. 최정 선수 거침없이 앞길을 막아갑니다. 지금 이거 들여다보고, 자, 여기로 두어가면서 급소를 하나 두어가면서 두어가고 있는데 최정 선수는 무난하게 지켜두고 있고요. 자, 이곳을 갖다 붙이면서 뭔가 이곳에 약점을 없애면서 흑돌에 지금 역습을 꾀하고 있는데 이 자리가 또 선수기 때문에 이게 지금 당장 사는 거에 만족을 해야 되는 김은지 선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치받아 두고요. 쉽게 살려둘 최정 선수가 아니에요. 자, 이거 젖혀오니까 막아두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어서 드디어 백돌 기나긴 지금 압박 속에서 겨우겨우 살아가고 있는 김은지 선수입니다. 하지만 집 차이는 이제 최정 선수 쪽으로 약간 넘어간 느낌이 들어요. 한 3집 반 정도 최정 선수가 좋아 보이는데요. 저 지금 여기서 이야, 이곳까지 완전 거덜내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이곳을 두어 갔는데요. 지금 왠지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이거 언제든지 넘어가는 수순이 있다, 뭐 이러한 뜻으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 이곳을 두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아니 왜 여길 두지 않느냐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곳을 두면 이게 나가는 수가 있고요. 이렇게 두면 당장 살아가니까 그럼 백도 이렇게 압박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니냐. 자, 지금 압박 들어오면요 하나 밀어두고요. 자, 막아가야 되는데 이곳으로 두면 젖히면 맞젖히고 이곳을 끊어오면 이렇게 끊어가는 순간에 백이 아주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곳을 뻗게 되면 이제는 최정 선수 입장에서 그냥 이렇게 나가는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곳을 두어 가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끼워 있는 순간, 자, 지금 이쪽 부분이, 이거 끼울 필요도 없겠네요. 빈 삼각으로 먼저 두게 되면 이렇게 두었을 때 이쪽 돌이 또 떨어져 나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막을 수가 없다라는 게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 정말 뼈아픕니다. 그래서 이곳을 붙여왔는데 최정 선수 끼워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쪽을 잡으면 나가고 이곳을 잡으면 이런 식으로 바꿔치기 하겠다라는 건데 이거는 정말 흑집이 더 커지지 않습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 단수 쳤고요. 그리고 연결을 하니까 와, 지금 이곳을 밀어붙이고요. 최정 선수가 여길 뒀는데 사실 이수보다는 최정 선수 좀 더 쉽게 바둑을 끝내려면 이런 데 하나 두어 가도, 자, 이 돌이 당장 잡히질 않죠. 넘어가면 되고, 자, 이곳을 붙여오면서 두어가면 이런 식으로 또 빈 삼각으로 나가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나오면 이곳 단수가 선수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살아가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우선 우상기 쪽을 지키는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최정 선수는 바둑이 좋다 생각하고 이곳으로 들여다봤고요. 이제 집 차이는 최정 선수가 3집 반 정도 앞서 나가기 시작해요. 자, 이러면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최정 선수가 또 끝내기도 나름 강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뭔가 지금 흔들어 가야 될 그러한 상황으로 보이는데 이곳 하나 찝어두고요. 자, 지금 이곳을 막아갔어요. 김은지 선수 이곳까지 막는 건 여기 지금 일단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여기는 일단 뭔가 들어가야 되지 않았을까 이러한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무난하게 지금 두어 갑니다. 뭔가 지금 깊은 뜻이 있겠죠. 그러자 최정 선수가 지나가는 길에 단수 하나 보험 들어놓기 시작하고요. 연결하니까 자, 이 자리를 지켜감으로써 확실하게 이 우변 쪽과 우상기가 집이 통으로 났기 때문에 바둑은 이제 최정 선수가 6집 반까지도 앞서 나가기 시작해요. 김은지 선수 당장 하나 붙여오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곳을 뻗었고요. 아, 지금 여기서 김은지 선수, 최정 선수를 상대로 끝내기로 가겠다는 뜻인데요. 사실 지금 이렇게 두어서는 이기기가 어려울 것 같기 때문에 뭐 이런 데를 하나 두고 받아주면 이쪽을 붙여가면서 두어가는 이러한 전략을 짜야 되지 않았을까 이러한 생각이 또 문득 들긴 하는데, 야, 지금 근데 이런 데 젖혀가면 최정 선수 이런 데 끊어갈 생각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가 이거 도대체가 뒤를 들여다봐도 수가 없으니까 끝내기로 가겠다. 최정 선수 막아둡니다. 그리고 김은지 선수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죠. 자, 지금 이 자리를 두어가면서 집 차이는 점점 벌어져요. 끝내기로 이런데 젖혀서 하는 끝내기가 사라졌기 때문에 지금 최정 선수 맘만 나쁠 뿐이지 이렇게 두는 것이 집으로 완벽하다. 지금 10집 반까지 차이가 벌어집니다. 하지만 김은지 선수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곳을 찔러 들어가니까 자, 이건 연결하고요. 자, 결국 이곳까지 연결을 했는데 자, 마지막 승부수 던지고 시작하지 않습니까? 자, 이쪽 돌을 지금 잡아보겠다 이러한 뜻인데요. 약간 이쪽 부분 여기가 이렇게 끊는 수가 있고 지금 이렇게 두면 이런 식으로만 두어준다면 이렇게 뻗어서 요 돌을 잡을 수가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자충이 채워졌기 때문에 약간 뒷맛이 나쁜 건 사실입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최정 선수 좀 더 확실한 자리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곳을 두어가니까 뻗어두기 시작하고요. 자, 지금 이쪽을 빠져나오기 시작하는데 이거는 지금 무슨 뜻이냐면 이곳을 끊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두어가면 이제 여길 두어 갔을 때 이곳 부분이 좀 수가 이렇게 나 있으면 여기서 수가 나오기가 어렵지 않겠느냐. 이게 지금 김은지 선수의 깊은 수읽기거든요. 상당히 복잡한 그러한 상황이에요. 최정 선수 안 끊어갈 수가 없죠. 끊어갑니다. 그리고 뻗으니까 지켜두죠. 자, 그리고 이곳까지 두어가는데 와, 최정 선수 뭔가 좀 뒷맛 찜찜하게 두어갑니다. 지금은 그냥 한 칸 띄어서 두는 것이 가장 무난했는데 이렇게 날일자로 두니까 인공지능 그래프가 살짝 살짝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자, 젖혀왔어요. 맞춰쳐 가고요. 자, 이곳을 젖혀오니까 그렇죠. 지금 이곳까지 단수를 치는데 김은지 선수는 무조건 이쪽 부분이 선수가 듣는다면, 예를 들어서 이곳을 잡아준다면 이제는 여기가 연결, 지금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쪽 돌을 잡으러 가는 수가 가능해질 수가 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듯한 그러한 모습이 보이긴 하는데, 야, 이거 지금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기 아직 바둑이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지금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이곳을 결국엔 두어 가는데 최정 선수 먼저 끼워갑니다. 아, 그 수가 있나요? 자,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버티는데 이게 지금 당장 그냥 단수 치는 건 이었을 때 이렇게 두면 단수 치고 이렇게 두어서 요돌이 잡혀요. 이건 손쉽게 잡히니까 너무 쉽게 살아가죠. 그래서 김은지 선수가 버텨오는 거예요. 그러자 최정 선수 이곳까지 단수를 치고요. 자, 지금 이쪽을 붙여오는데 야, 이곳 하나 찔러 들어가고요. 최정 선수 일단 시간을 벌어들이면서 최선의 끝내기로 두어갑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장면에서 아, 끼워가요. 사실은 끼우는 수도 되고 지금 이 장면에서 요런 데 하나 갖다 붙이는 것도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게 왜 매력적이냐면 우선 이런 데를 두면 이쪽이 언제든지 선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단수가 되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곳을 끊어가면 자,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잡혔죠. 백이 잡혀요. 그리고 만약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둔다. 그러면 여기가 또 언제든지 선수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가 되어 있다고 보면 이렇게 빈삼각으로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여기 돌이 끊어져서 잡히고요. 그렇다고 백이 여기를 이렇게 두어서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이거 다 연결되면 이거 지푸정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최정 선수가 여길 붙이는 수도 있는데 끼워갔어요. 약간의 변화가 좀 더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드는데요. 아, 지금 이곳을 두어 가는 건 지금 어디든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지금 여기가 단수가 선수죠. 자, 이곳이 단수가 선수면 이렇게 뻗었을 때 이렇게 빠지기만 하더라도 여기 흑돌이 살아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쪽에서는 뭔가 다르게 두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쪽을 두면 여기서는 이곳으로 단수가 언제든지 선수가 듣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단수 한 방 치고요. 그리고 이렇게 연결하면 너무 쉽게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곳 끼워가는 수도 나름 일리가 있어요. 자, 지금 근데 여길 두어갑니다. 자, 지금 이쪽에 수가 있다 이러한 뜻으로도 보여지는데 최정 선수가 이러한 부분에 정말 장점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부분전 수읽기는 최정 선수도 만만치가 않은데요. 그냥 받아도요. 자, 이쪽을 받아주니까 여기 뭔가 수가 있느냐 이걸 물어보고 있는 장면인데요. 아, 이곳으로 단수를 칩니다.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에요. 최정 선수가 버텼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도 그거 단수 쳐야 되는데 돌려치네요. 이으면 요렇게 두고, 자, 이쪽으로 두면 이렇게 두는 순간 끊어져서 잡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두고 이렇게 두면 여기서 이쪽을 두는 건 연결해서 아무것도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이거 모두 살아가요. 자, 그래서 이곳을 때려냈는데 끼워갑니다. 절묘해요. 지금 이쪽을 단수 치면 있고 여기 두었을 때 있는 순간, 자, 이곳으로 두면, 자, 지금은 요렇게 나가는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두면 단수 치고 이었을 때 끊어지는 순간, 자, 요 수상전은 보나마나 백이 세 수밖에 없으니까 걸려들지 않습니까? 이거 김은지 선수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치는데 연결하고요. 자, 이곳까지 연결해서는 지금 김은지 선수, 최정 선수가 여길 들어가는 수로 인해서 수가 나질 않습니다. 자, 최정 선수가 정말 멋지게 지금 이 바둑 마무리 들어가고 있는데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우승을 앞두고 최정 선수에게 이렇게 또 한 번 패배를 당하게 된다면 김은지 선수 당장 내일 있을 3국 지장이 있을 수도 있어요. 김은지 선수는 조금 더 마음의 압박이 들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최정 선수는 일단 한 판을 이겼기 때문에 3국에서는 좀 더 기세 좋게 바둑을 이끌어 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최정 선수가 바둑을 확실하게 마무리 지으면서 이곳으로 딱 두어가니까 여기서 지금 김은지 선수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자, 최정 선수 이번 닥터지백 결승 2국에서 정말 멋진 승리를 거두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최정다운 바둑으로 김은지 선수를 이겼기 때문에 내일 있을 결승 3국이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자, 이번 닥터지백 결승 2국 정말 한국 여자 바둑 레전드 최정 대 김은지가 멋진 바둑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아, 최정 선수의 초반 사석작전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고요. 그리고 김은지 선수의 이 전투 바둑, 모든 바둑 팬들이 뜨악할 정도로 멋진 바둑이었습니다. 자, 이번 닥터지백 결승 2국 최정 대 김은지, 최정 선수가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